그래미상을 수상한 래퍼의 운명은 그의 세간의 이목을 끄는 청부살인 사건의 결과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나 배심원단 심리 전 그의 변호사는 스마트 도구로 권리 침해를 주장하며 경고했습니다. 이는 Law and Crime의 Inside the Crime입니다. And Crime. 저는 엘리자베스 밀러입니다. 연방 검사는 릴 더크가 살인 음모의 주범이라고 합니다. 그는 인생 최대의 싸움을 앞두고 있습니다. 변호인들은 그가 4개월간 독방에 있었다고 했고 교도소 관계자들은 이유에 대해 엇갈린 설명을 했습니다. 2024년 10월 17일 우리는 남부 플로리다 마이애미 국제공항 근처에 있습니다. 연방 요원들이 래퍼 릴 더크로 알려진 더크 뱅크스를 체포하려 몰려들었습니다. 연방 요원들은 그의 이름으로 여러 항공편이 예약된 것을 보고 걱정하기 시작했습니다. 한편은 두바이, 한편은 스위스, 또 한편은 이탈리아 행이었습니다. 그들이 그가 도주를 시도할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지만 그는 결국 탑승하지 못했습니다. 그가 체포되자 모두 충격을 받았고 얼굴과 머그샷이 뉴스에 보도됐습니다. 그래미상 수상 래퍼가 라이벌 제거를 위한 청부살인 음모로 기소됐다는 헤드라인이 쏟아졌습니다. 이 사건에는 이미 알고 있는 사람이 있을 정도로 많은 층위가 있지만 이 사건의 겉면만 살짝 들여다보자면 간단한 배경부터 설명드릴게요. 2020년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더크의 절친이자 음악 동료인 킹본이 조지아주 애틀랜타의 한 나이트클럽 밖에서 총에 맞아 사망했습니다. 그날 밤 킹본과 래퍼 콴도 론도는 싸움을 벌였어요. 콴도는 킹본을 살해한 혐의로 기소되지는 않았지만 콴도의 친구가 킹본을 향해 총을 쏜 혐의로 기소되었고 그 총알 중 하나가 킹본에게 치명상을 입혔어요. 검찰에 따르면 릴 더크는 복수를 원해 분노를 콴도 론도에게 표출하려 했고 2022년 8월쯤 그 계획이 실행됐습니다. 더크의 측근으로 추정되는 사람들이 콴도가 LA 호텔에 머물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그들은 시카고에서 샌디에이고로 비행기로, LA로는 차로 이동했어요. 연방검찰은 모든 비용이 더크의 돈이었고 그가 구체적으로 지시했다고 주장합니다. 내 이름 관련 사람 이름으로 비행기표 예약하지 마. 살인범들은 호텔, 스키 마스크, 세단, 무기까지 받았어. 더크를 뺀 남자들은 쿠안도와 사촌을 따라 LA 주유소로 갔고 이후 총격이 있었다고 검찰은 말합니다. 목표는 살아있지만 그의 사촌이 사망했습니다. 이후 용의자들은 인앤아웃에서 돈을 논의하고 시카고행 비행기를 탔습니다. 더크는 변호사를 통해 2024년 11월 14일까지 쿠안도에게 청부살인을 지시한 주모자가 아니라고 부인했습니다. 그는 연방 혐의에 대해 무죄를 주장했으며 여기에는 사망에 이르게 한 청부살인을 공모하고 주간통신시설을 이용한 혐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총기와 기관총 소지 및 발사, 폭력 범죄 과정에서의 총기 소지 혐의도 포함됩니다. 지금 딜가 반가세를 직접 당긴 혐의는 받지 않았지만 유죄 판결을 받으면 여전히 오랜 기간 감옥에 있어야 하나요? 연방 검사들이 사형을 제외하긴 했지만 딜과 그의 공동 피고인들은 유죄 판결을 받을 경우 법정 최고형인 종신형을 다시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사건은 처음에 지난 1월에 재판이 열릴 예정이었어요. 그런데 계속 미뤄지고 또 미뤄졌죠. 하지만 제가 지금 녹음하는 시점에는 이 재판이 4월에 시작될 예정으로 일정에 올라와 있어요.
디르키 변호인들은 그가 수감된 이후 여러 건의 신청서를 제출했어요. 그들은 기소를 기각해달라는 신청서를 냈는데 변호인 측은 대배심에서 거짓이거나 오해의 소지가 있는 증거가 사용됐다고 주장했지만 이 신청은 기각됐어요. 변호인 측은 그의 구금 상태를 재고해달라는 신청도 냈지만 그것도 기각됐어요. 최근 법원 서류에서는 변호인 측이 현황 청문회를 요청했어요. 왜냐하면 릴 더크가 4개월 반 동안 독방에 있었기 때문이에요. 크리스티 오코너 변호사는 최근 서류에서 뱅크스 씨가 2025년 8월 29일부터 메트로폴리탄 구치소 독방에 수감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뱅크스 씨는 침대, 병이 세면대만 있는 작은 감방에 하루 23시간 수감돼 있어요. 그는 매점 이용 대면 면회가 불가하며 한 달에 한 번만 통화가 허용됩니다. 그가 신발 수감 구역에 배치된 건 허가받지 않은 애플 워치 소지 혐의 때문이었어요. 2025년 8월 29일 이후 뱅크스 씨는 규정된 절차 없이 규율 위반으로 고발됐습니다. 뱅크스 씨 변호인단은 절차 없이 장기간 신발 수감 구역에 있게 된 점에 대해 상반된 설명을 받았습니다. 예를 들어 10월 2 메트로폴리탄 디텐션 센터 변호사는 뱅크스 씨의 유명세가 신발 수감 구역에 머무는 이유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12월 22일 교도소장은 뱅크스 씨가 일반 수감자와 함께 있으면 교정시설의 보안과 질서에 위협이 된다고 밝혔습니다. 뱅크스 씨의 미결 형사사건과 Bureau of Prisons 징계 프로그램 위반 가능성 때문이라고 하지만 그는 8월 29일 전 11개월간 일반 수감자들과 지내며 유명인 신분이나 사건의 주목에도 별다른 문제를 일으키지 않았다는 점이 간과됐습니다. 이 서류는 이렇게 언급합니다. 정부는 우리의 문의에 뱅크스 씨 장기 독방 구금에 관해 내부적으로 모순된 설명을 내놓았습니다. 한편으로 정부는 뱅크스 씨가 계속 독방에 수감되는 것이 FBI의 수사나 애플워치와 관련된 USO의 기소 결정 때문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정부는 BOP가 우리의 기소 결정에 따라 애플워치와 관련된 징계 절차를 시작하기를 기다리고 있다고 말합니다. 이 두 진술이 모두 사실일 수 없습니다. 뱅크스 씨의 권리 보장이 정부 수사로 지연되어 구금이 길어졌을 수도 아닐 수도 있습니다. 더크의 변호사는 미국 공중보건협회 발표 기사 독방 수감의 심리적 고통, 증상, 심각성 및 유병률을 인용했습니다. 미국에서 과학적 연구는 독방에 수감된 후 수감자들에게 나타나는 심리적 영향을 밝혀냈습니다. 여기에는 임상적으로 의미 있는 우울증, 불안 또는 죄책감과 같은 증상들이 포함됩니다. 심각한 정신질환과 자해 행동의 비율이 지나치게 높고 사회적 고립, 정체성 상실, 감각 과민성 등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런 사례들을 인용하면서 디르크의 변호인은 그가 독방에 수감되는 것에 대해 우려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그곳에 오래 있을수록 그의 수정헌법 8조, 즉 잔인하고 이례적인 처벌을 금지하는 권리가 침해될 수 있기 때문이죠. 이 문제에 대한 심리가 1월 7일로 예정되었습니다. 형사 변호사 사파 로빈슨 페레이라가 지금 인사이드 더 크라임에 함께합니다. 사파. 4달 반 독방은 정말 깁니다. 릴 디르크 변호인 주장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의 변호인들 말씀이신가요? 그들이 주장하는 바는 본질적으로 그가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그곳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안타깝게도 그로 인해 그의 정신 건강이나 그런 부분에서 능력이 저하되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전통적으로 알고 있듯이 누군가가 더 오랫동안 고립되어 있고 특히 독방에 수감되어 있을수록 그들의 정신 건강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우울증과 불안 등 다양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의 팀이 이를 강조해 법원에 알리는 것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그들이 이것을 법원에 알리게 된 근거는 제가 생각하기에 교도소 아마도 MDC에서 전달한 내용과의 어떤 불일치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것은 애플워치 위반 때문이거나 아니면 그가 그 기관에서 유명인이라는 신분 때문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변호인들은 그가 오랫동안 독방에 있었던 이유를 모두 들었지만 앞으로 얼마나 더 있어야 하는지는 분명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가 결국 그 상태에서 풀려날 수 있도록 적절한 행정 절차가 진행되었는지도 불분명합니다.
혹시 그의 유명세 때문에 이런 처벌을 받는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정말로 그렇게 생각하세요? 애플 워치 때문에 독방에 있을 수도 있겠네요.
알죠? 애플 워치 때문이라면 그게 그를 독방에 가게 했을 수 있어요. 아마도 금지 물품으로 여겨졌을 거예요. 하지만 결국 그는 거기에 얼마나 오래 있어야 할까요? 가끔은 30일 동안 있는 경우도 있고 아시죠? 가끔은 그렇기도 해요. 교도소 기관들이 완화하거나 어떤 식으로든 책임과 의무를 지기 위해 사용하는 다른 방법들도 있어요. 개인이 행동 강령 위반 시 사용하는 건데 애플워치 때문이라면 4개월은 너무 과하다고 봐요. 또 한편으로는 그는 유명인이고 게다가 아주 특별한 사람이기도 하잖아요. 그가 갱단과 연관되어 있다는 의혹이 있다거나 갱단과 관련이 있다는 주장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런 사람이나 그런 고객이 시설에 들어오면 그들을 어디에 배치할지 좀 더 신중하게 선택하게 되고 때로는 다른 사람들과 떨어뜨려 놓아야 할 때도 있어요. 네, 그래서 실제 이유가 명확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그의 변호사들이 적어도 자신들에게 들은 것들을 강조했다는 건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것이 교정국의 책임 요소가 되는 거예요. 또는 MDC가 실제로 그 이유를 말하고 설명해야 하는 거죠. 미스터 더크, 즉 릴 더크가 왜 그렇게 오래 구금됐는지에 대해요.
그리고 우리는 더크의 재판이 4월에 시작될 예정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항상 연기될 가능성도 있지만 어떻게 될지 두고 봐야겠죠. 하지만 4월에 시작될 예정이에요. 오랜 시간 독방에 있으면 피고인이 재판 준비하기 얼마나 어렵나요? 그의 변호사도 첫 번째 질문에서 말씀하신 심리적 피해가 얼마나 큰지에 대해 언급하고 있어요. 특히 장기간 독방에 수감된 재소자들에게는 그런 일이 실제로 일어날 수 있어요.
그건 정말 힘든 일이에요. 그리고 보통 변호사로서 우리는 항상 그리고 정말 좋아하는 게 의뢰인이 구금되지 않은 상태에서 사건을 준비할 수 있을 때예요. 의뢰인이 우리 사무실에 올 수 있고 함께 영상을 보거나 조사관들과 함께 이야기할 수 있을 때 우리 쪽 조사관들이라고 해야겠네요. 그렇게 하면 사건을 변호하는 게 훨씬 더 쉬워져요. 시설 안으로 어떤 것들을 반입하는 게 물리적으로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교도소마다 반입과 반출에 대한 자체 규정이 있어요. 예를 들어 제가 컴퓨터를 들고 들어갈 때도 있고 무엇을 두고 나올 수 있는지, 무엇을 복사하거나 출력할 수 있는지 등 여러 가지 제한이 있죠. 이런 이유로 의뢰인이 구금 중일 때 문제가 훨씬 더 번거롭고 어렵게 느껴집니다. 특히 그 사람은 더 그렇죠. SHU 독방에 있다는 사실이 이런 문제를 더 어렵게 만듭니다. 우리는 그가 SHU에 있는 상황과 그 영향도 함께 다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분명히 알고 있는 것은 피고인이 자신의 변호에 참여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하고 그 일을 할 수 있을 만큼 정신적으로도 적격해야 한다는 점이에요. 능력이나 적격성이 저하됐다면 그 부분은 나중에 더 살펴봐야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 시점에서 그는 정말로 자신의 인생을 걸고 싸우고 있는 상황이에요. 왜냐하면 그는 법적으로 최대 무기징역형을 받을 수도 있기 때문이죠. 비록 그가 직접 반가쇠를 당긴 혐의는 받지 않았더라도요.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더 이야기할 거예요. 하지만 변호인 측이 재판을 준비하면서 검토하고 살펴봐야 할 증거가 정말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연방당국은 이 사건을 오랜 기간 준비했기 때문에 통화, 문자, 영상을 모두 검토하는 데 시간이 걸릴 것이라 생각해요. 그게 증거로 제출된다면 여러 피고인에 걸친 방대한 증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릴 더크도 포함해서요? 형사 변호사로서 그게 얼마나 어렵나요?
가끔은 어려울 수 있지만 제 생각에는, 그리고 이게 제가 항상 취하는 접근 방식이에요. 저는 의뢰인을 대변하기 때문에 타임라인을 만들고 적용 가능한 부분을 따로 분리해 살펴보는 걸 좋아해요. 우리는 먼저 사건의 사실이나 세부 사항을 살펴보고 그 다음에 관련된 모든 사람들을 각자의 위치에 배치해야 해요. 누가 증인이 될 것으로 예상되는지, 누가 궁극적으로 의뢰인에게 불리하게 증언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런 성격의 것들, 또 그 증언이 어떤 내용일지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인지 살펴봐야 해요. 그래서 우리는 그런 모든 것들을 꼼꼼히 살펴봐야 해요. 또 다른 점은 저희가 직접 조사관을 고용해서 저희와 함께 또는 저희를 위해 일부 조사를 진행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정부는 항상 자신들의 주장을 확실히 입증할 수 있다고 믿기 때문이에요. 저희는 직접 조사하고 의뢰인에게 유리한 증거를 수집할 책임이 있으며 반드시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증거 공개 문제를 다룰 때는 일이 정말 많고 매우 단조롭고 지루하며 방대한 작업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유능한 변호사는 충분히 해낼 수 있는 일이고 훌륭한 변호인은 반드시 성공할 수 있습니다. 궁극적으로는 재판에서 무죄를 받기 위해서입니다.
이 사건을 말할 때 더크 연루 의혹에 대해 각자 생각이 있을 겁니다. 검찰은 그가 반가쇠를 당기지 않고 뒤에서 조종한 혐의만 있다고 밝혔어요. 사파씨 배심원들이 진짜 그렇게 볼 거라 생각하세요?
그건 증거가 무엇이냐에 달려있고 증거가 어떻게 제시되느냐에 따라 달라질 거예요. 증거가 아주 많고 방대할 수도 있죠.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증거들이 적절하게, 즉 재판에서 적법하게 제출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발견 절차에서 어떤 것이 있다고 해도 재판에서 증거로 채택된다는 뜻은 아닙니다. 적절한 증인을 통해 적법한 기초를 마련해야 합니다. 인생이 그렇듯 일이 생길 때가 있고 재판 시작 무렵 증인이 참석하지 못하기도 해요. 우리는 그런 상황을 종종 유리하게 이용하죠. 만약 그렇다면요. 그래서 이런 모든 일들을 성사시키고 완수하는 데에는 정말 많은 것들이 필요해요. 하지만 저는 미스터 더크의 팀이 결국에는 그 모든 것을 잘 처리할 준비가 되어 있을 거라고 확신해요.
And prosecutors say that they have multiple witnesses already prepared.
증언하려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증인은 문자, 통화 등을 분석하는 분석가들이라고 확신해요. 하지만 이 음모에 연루된 것으로 추정되는 사람들 중에서 그들 중 누군가가 증언대에 설 거라고 보시나요? 아니면 서로를 배신하거나 어쩌면 릴 더크까지 배신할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하세요?
그럴 가능성은 항상 있고 저희도 항상 최악의 상황을 대비해서 그런 부분까지 준비하죠. 이 사건에는 여러 명의 공동 피고인이 연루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은 항상 저희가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하는 부분이에요. 정부가 재판을 앞두고 혹은 재판 준비 과정에서 일부 사람들과 plea bargain을 시도해서 그들의 협조를 얻으려고 하는 건가요? 그래서 그런 일이 일어난다고 해도 놀랄 일은 아니에요. 아마도 검찰과 일부 변호인들 사이에서 그런 대화가 이미 오갔을 거라고 확신해요. 의뢰인들이 협조 의사가 있다면 우리는 변호사로서 이를 논의해야 합니다. 그런 상황이 생긴다면 우리가 그게 좋은 생각이 아니라고 생각하더라도 그리고 의뢰인들이 원하지 않더라도 이 사건과 그 특성상 실제로 공동 피고인들이 증언하는 모습을 볼 수 있을까요? 아마 아닐 거예요. 하지만 두고 봐야 하고 결국 그들 선택이죠.
그리고 정말 흥미로울 거예요. 왜냐하면 다시 말하지만 이번 사건은 그만큼 위험 부담이 정말 정말 크거든요. 그리고 이번 사건에서 검찰은 심지어 익명 배심원단을 요구하기도 했어요. 이런 사건에 그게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세요? 검찰은 이전에 디르크 지지자들이 판사와 검찰을 위협했다고도 했어요.
저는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지만 왜 그런 상황이 생기는지는 이해해요. 살인 사건이나 살인 혐의 혹은 증인 매수 같은 요소가 있을 때는요. 말씀하신 대로 이건 중대한 사건이라 그가 평생 감옥에 있을 수도 있어요. 때로는 사람들이 더 극단적인 행동을 하기도 해요. 그게 그의 유명세 때문이든 그의 지지자들이든 아니면 관련된 다른 사람들이든 말이에요. 그래서 신중을 기하기 위해 익명 배심원을 요청하는 이유를 이해할 수 있어요. 저는 꼭 필요하진 않지만 왜 고려하는지는 이해해요.
그리고 사포 그런 경우 많아요. 우리는 기소장과 문서를 받지만 재판에 들어가면 전혀 다른 사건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 기소장에 적힌 것만큼 강력하게 느껴지지 않아요. 그런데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걸 바탕으로 검찰의 증거가 유죄 판결을 내릴 만큼 충분히 강하다고 생각하세요?
잘 모르겠어요. 제가 그렇게 말하는 이유는 이 사건에는 직접적인 증거나 결정적인 증거가 없고 정황 증거에 더 의존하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이에요. 이 사건은 분석을 통해 특정 분석가들이 조각조각 맞춰가며 풀어나갈 거예요. 그분들은 전신 송금이나 비행기 티켓 구매 같은 것들을 살펴보게 되겠죠. 이런 것들은 좀 더 기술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 모든 일들이 릴 더크의 지시에 따라 이루어졌다는 것을 입증하기 위해 사용될 거예요. 하지만 다시 말해서 정부가 적절한 증인들을 확보하고 모든 것을 잘 정리해서 배심원들이 듣고 이해하기 쉽게 만들 수 있다면요. 그리고 그것이 실제로 유죄 판결을 내릴 만큼 충분하다면 기소장은 단지 한 장의 종이일 뿐이고 혐의를 제기하는 것이지 유죄 판결이 아니에요. 그래서 정부는 여전히 모든 범죄 요소를 합리적 의심 없이 입증해야 하는 책임이 있어요.
그리고 재판이 불과 몇 달 후에 시작될 예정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지켜보는 것도 흥미로울 거예요. 그런데 궁금한 게 있는데 이 사건에서 배심원을 선정하는 것조차 어렵다고 생각하세요? 더크는 유명한 래퍼입니다. 시카고였다면 배심원 선정이 어려웠겠지만 연방 사건이라 로스앤젤레스에서 열립니다. 배심원을 선정하는 게 어려울 거라고 생각하세요?
재판이 길어질 수 있어 배심원 선정이 여전히 어렵다고 생각해요. 항상 고려해야 할 부분이에요. 사람들은 보통 배심원 하기를 싫어하고 오히려 좋아하는 사람들은 우리가 제외하려 합니다. <laughs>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이 사건에 대해 어떤 정보를 알고 있을 수도 있는 사람들이 있어서 그게 편견으로 작용할 수도 있어요. 그들은 미스터 더크가 래퍼이자 갱과 연관이 있다고 생각해 배심원이 되길 두려워할 수 있어요. 아시다시피 voir dire 과정에서는 변호사들과 판사가 배심원들을 선별할 수 있도록 많은 다른 요소들과 질문들이 제기될 거예요. 하지만 이 사건의 배심원 선정에 시간이 꽤 걸릴 것 같아요. 디디 사건만큼 오래 걸리진 않겠지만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정말 흥미로울 거예요. 안타깝게도 그 법정에 카메라가 설치됐으면 좋겠지만 다시 말하지만 이건 연방 사건이에요. 아쉽게도 카메라는 허용되지 않아요. 저도 그 자리에 있거나 법정에서 기자로 직접 보고 싶어요. 사파 로빈슨, 오늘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엘리자베스 온라인 레코즈.
녹화 시점 기준 더크 뱅크스는 로스앤젤레스 메트로폴리탄 구치소에 수감 중이며 연방 재판은 4월 예정입니다. 인사이드 더 크라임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엘리자베스 밀러입니다.